지금은 아니어도 나중에는 나만의 사업을 꼭 해보고 싶은 분들, 그리고 사업을 하고는 있지만 뭔가 기업, 회사라고 부르기엔 애매하고 벽에 막혀있는 분들, 이분들은 오늘 영상 다섯 번은 보셔야 됩니다. 왜냐? 잘 나가는 사업체를 만들려면 반드시 알아야 할 본질을 소개해 드릴 거거든요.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사업 시작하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겪어가는 과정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몸으로 다 뛰죠. 당연히 그래야죠. 뭐 아는 것도 없고 뭐 매출이 많은 것도 아닌데 직원을 뽑을 수도 없고 그렇죠. 그러다가 어느 정도 사업이 좀 되고 열심히 뛰다 보면은 혼자 할 수 없는 선에 도달합니다. 그러면 이때 뭘 하죠? 직원을 뽑아요. 아, 근데 눈에 영 안 차. 애가 주인의식이 없어요. 일도 잘 못해. 어휴, 얘 시키면 두 시간 걸리는데 나는 십 분이면 해. 그러면 어때요? 그냥 내가 해버려. 그래서, 그래서 이상하게 직원을 뽑았는데 더 바빠져요. 그러다가 복덩이가 하나 굴러 들어옵니다. 일을 기가 막히게 해요. 하나를 알려주면 뭐 척척하고 애가 싹싹하고 열정도 있고 욕심도 있고, 이야! 드디어 제대로 된 놈이 하나 들어왔다. 이제 좀 편해지겠다라고 하면서 어떡하냐. 사장님이 직원한테 많은 부분을 위임합니다. 그러고 사장님은 세상 편해져요. 그렇지! 내가 쉬어도 일이 돌아가는구나. 이게 사업이야. 골프도 좀 치러 가고, 아, 이게 경제적 자유구나. 사장의 삶이구나. 아우 좋아! 라고 신나죠. 그런데 어느 순간 쎄한 느낌이 듭니다. 갑자기 매출이 꺾여요. 난생 본 적 없던 컴플레인이 들어옵니다. 어, 뭐지? 하고 매장에 가봤더니 겉보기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디테일한 부분을 뜯어보니까 개판이에요. 난장판이야. 이제 하나하나 문제를 찾아서 까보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아유, 우리 복덩이가 눈에 보이는 부분, 그리고 내가 알려준 부분, 그거는 열심히 잘 해놨는데 눈에 안 보이는 부분, 그리고 그냥 좀 뭐랄까 사장님 기준에는 그냥 당연히 해야 될 것 같은 건데 우리 복덩이조차 아, 그것도 해야 돼요? 이딴 소리를 하면서 전혀 제대로 일을 안 해놨, 안 해놨어요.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어떡합니까? 복덩이를 혼내야죠. 야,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됐지. 네가 정신이 있으면 이건 이렇게 이렇게 했어야지 라고 짜증을 내는데 복덩이의 표정이 좋지 않아요. 아씨, 이러다가 얘 퇴사하겠다 싶어서 사장님이 어떡하죠? 더 못 혼내죠. 그래서 아야, 괜찮아, 됐어 하고 사장님이 열심히 땜빵을 띱니다. 그래서 다시 사장님이 열심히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이상함을 느껴요. 왜 다시 전보다 더 바빠졌지? 잠깐의 자유는 일장춘몽이었고 다시 내 몸을 갈아서 일을 하고 있더라는 거죠. 구체적인 스토리는 다르겠지만 처음 사업을 시작하시는 초보 사장님들은 거의 대부분 이와 유사한 과정을 겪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업을 왜 시작하냐?
소처럼 일만 하려고 시작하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 경제적, 시간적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이상하게 사업을 하면 할수록 자유와는 멀어지냐는 거죠. 왜 그런 일이 생겼을까? 제가 오늘 알려드릴 내용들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사업의 철학입니다. 제가 사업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선물해주는 책이거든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엑기스를 선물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 무조건 알아야 할 불편한 진실 시작합니다. 불편한 진실 첫 번째, 완전한 자유는 없다입니다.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 특히 에스엔에스로 사업을 배운 사람들이 추구하는 목표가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경제적 자유죠. 누구나 원하지 않습니까? 나는 알람을 끄고 산다느니, 아니면은 뭐 일을 아예 안 해도 통장에 얼마가 꽂히느니, 멋진 외제차 한강뷰 아파트 사진 빡 업로드하고 뭐 그런 분들 에스엔에스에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런 인생이 불가능한 거냐? 아니죠. 가능하죠. 그냥 돈, 순수 자산이 너무 많아서 이자만으로도 일하고도 먹고 살 수 있는 분들 있어요. 그러면 가능하죠. 시간도 많고 돈도 많겠다. 못할 게 뭐예요. 그런데 재밌는 건 솔직히 그게 가능한 건 제 생각에 대한민국의 영 점 일 퍼센트가 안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에스엔에스에서는 왜 그렇게 산다는 사람들이 참 많을까? 한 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그거는 그냥 잠깐 농담이었고, 돈이 너무 많으면 온전한 자유 즐길 수 있죠. 그런데 이게 단순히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제대로 된 사업을 하면서 사업가로서 열심히 일하고 회사도 잘 되면서 그 정도 큰 돈을 벌면서 완벽한 자유를 누리는 게 가능하냐? 거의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왜 그러는 걸까? 이분들이 돈이 없어서일까요? 아니요. 사업은 잘 돼. 근데 그럴 시간이 없어요. 왜 그러는 걸까? 사업을 통해서 부자가 됐다면 이 사람은 그 회사의 어떤 창업주일 거 아니에요. 회사의 오너고 대표자고 의사결정 책임자죠. 그러면 이 사람한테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책임입니다. 뭐라고요? 책임. 사업을 하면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기본적인 조건이요. 그 어떤 경우에도 사장은 책임을 떠넘길 수가 없어요. 회사에서 진짜 자주 나오는데 듣기 싫은 말 있어요. 야, 이거 문제되면 네가 책임질 수 있어? 어? 이거 네 책임이다. 아니 근데 이 말이 하나도 의미가 없거든요. 직원이 책임질 수 있어요? 말이 됩니까? 직원은 그냥요, 삔또 상해서 퇴사하면 끝이에요. 책임지고 나가겠습니다. 나가면 문제가 해결된 겁니까? 안 돼요. 결국 그거 뒷감당 누가 합니까? 오너가 해야 돼요.
이게 직원이 책임진 겁니까? 사장이 책임진 거잖아요. 그렇다고 뭐 직원이 잘못해서 회사가 손해봤다고 응, 네 실수니까 실비 청구한다잉? 이거 할 거예요? 고의적으로 배임하고 횡령한 게 아닌 이상 불가능합니다. 결국 최종 책임은 누구한테 간다는 거예요? 사장한테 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상황에서 야, 사업체 우리 회사 알아서 굴러가라, 그리고 나는 자유다라고 완전한 자유를 누리고 막 일 년의 절반은 해외에서 보내고 가능할까요? 안 돼요. 물론 직원들보다 일하는 절대량 자체가 적을 수는 있겠죠. 일주일에 며칠만 출근하고 이런 건 가, 이런 거 가능할 수 있겠죠. 그런데 어쨌든 책임을 가지고 의사결정을 하려면 적어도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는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있어야죠. 그거 파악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보고를 받든 회의를 하든 미팅을 하든 해서 지금 문제가 뭔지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파악하고 결정은 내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책임을 내가 져야 되니까. 그런데 사업이 잘 되면 잘 될수록 그렇게 내가 책임져야 할 일이 한두 개일까요? 그래서 제대로 된 사업체를 잘 운영하면서 핑핑 놀러 다니면서 완전한 자유를 누리는 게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겁니다. 대표로서, 오너로서 책임을 지기 위해서라도 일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요새 그런 말 많이 있잖아요. 자동화 수익, 파이프라인, 뭐 아무리 그래도요, 결론적으로 이 책임이라는 부분은 위임이 불가능합니다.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책임을 위임한다는 건 결국 포기하는 거예요. 주주로서, 사업주로서, 씨이오로서, 마케팅 담당 임원으로서, 재무 담당 임원으로서, 그 밖에 무슨 직무를 맡든지 간에 당신은 사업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에 전적으로 책임을 져야만 합니다. 책임을 위임한다는 건 무슨 뜻이다? 그냥 책임을 포기하겠다라는 뜻이라는 겁니다. 사업 접겠다는 말이랑 똑같다는 거예요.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은 사장뿐입니다. 왜 그러냐? 회사에 여러분 그 어떤 사람도 사장과 같은 감도와 열정과 마인드로 일할 수는 없어요. 아까 시작할 때 복덩이 예시 들었잖아요. 그 직원 일 못하나요? 일 잘해요. 근데 그 사람이 사장만큼 사업체를 아끼고 말하지 않아도 눈에 보이는 것들까지 다 챙기고 세심하게 할까요? 그럴 리가 있나. 그럴 거면은 자기 사업 하겠죠. 일 잘하는 직원일수록 바보도 아니고 똑똑한데 내 회사고 나만큼 이 회사를 생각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도 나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책임에, 책임에 상응하는 책임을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자유는 희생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처음 사업을 시작해서 어느 정도 돈은 좀 벌어. 근데 그 다음 스텝으로 못 가는 사람들의 이유가 뭐예요? 내가 힘들게 일했어. 그러니까 이제 직원들 시키고 좀 쉬었으면 좋겠어. 아니면 난 다른 일 뭐 하고 싶어. 근데 이거를 책임까지 떠넘겨버리고 위임해버리고 그냥 무턱대고 맡겨버리니 이게 제대로 넘어가, 돌아갈 수가 있을까요? 잘 될 수가 없죠. 왜? 책임을 넘겼다는 말은 포기했다는 말이니까. 자, 그러면 완전한 자유란 없다. 그러니까 그럼 사장은 평생 소처럼 일만 해야 된다는 거냐? 그건 아니죠. 제가 이제 이후에 알려드릴 내용들을 잘 적용하면 책임은 내가 지더라도 최대한 할 수 있는 한 알아서 굴러가도록 만들 수는 있죠. 그런데 일단 근본적인 아이디어를, 마인드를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직원을 뽑아서 위임하고 뭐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한다 해도 책임은 결국 사장이 집니다. 그렇기에 책임에 상응하는 만큼 자유를 희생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세상에서 에스엔에스에서 말하는 완벽한 경제적, 시간적 자유란 훌륭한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있을 수가 없다. 그렇다면 알겠어. 최소한의 한도, 책임을 질 수 있는 정도는 일을 해야 된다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은 그 자유의 희생을 줄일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내가 조금이라도 더 자유를 누릴 수 있는데, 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불편한 진실 두 번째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신뢰 역설입니다. 꼭 문제 생기는 회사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신뢰는 있는데 이해가 없어요. 뭐라고요? 신뢰는 있는데 이해가 없어. 진짜 짜증나는 상사나 리더들이 입버릇처럼 말고 사는 말이 있어요. 달고 사는 말이 있어요. 내가 땡땡씨 믿는 거 알지? 믿는다? 근데 아니, 믿는다며. 그래놓고 뭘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간섭을 해요. 그리고 내가 일을 해가지고 가면은 아유 내가 믿었는데 이것밖에 못해? 이런 사소한 걸 놓쳐? 아니 그럴 거면 믿는다는 말을 그냥 하지 마. 믿는다 말 한마디로 뭘 얼마나 퉁치려고 그래. 뭘 가르쳐주든가. 아무튼 이게 무슨 말이냐. 신뢰의 역설이라는 거예요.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신뢰에는 한계가 있다. 신뢰 하나만으로는 똑같은 실망을 다시 경험하게 될 수도 있다. 왜냐하면 진정한 신뢰는 맹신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앎에서 나온다. 그리고 알려면 먼저 이해해야 한다. 그리고 이해하려면 먼저 지금이 정말로 어떤 상황인지를 자세히 알아야 한다. 직원들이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것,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 원하는 것과 원하지 않는 것에 대해, 그리고 어떻게 일을 하거나 하지 않으며 무슨 일을 하는지, 어떤 사람들이며 어떤 사람들이 아닌지에 대해 알아야 한다. 아까 사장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완전한 자유를 누릴 수 없다는 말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이십사 시간 사업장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직원들을 잘 교육하고 위임해서 잘 돌아가는 시스템을 만들면 사장이 좀 시간 다른 데 쓸 수 있죠. 그런데 여기에 위임을 하려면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그게 바로 신뢰예요. 야, 근데 아까 신뢰에는 한계가 있다며. 그 한계가 있는 신뢰는 뭐냐면요. 상사가 그냥 부하 직원한테 알려주는 것도 없이 믿는다라고 하는 일방적인 신뢰를 뜻합니다. 그러면 정말로 위임을 하고 정말로 잘 돌아가는 시스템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사장과 직원의 이 쌍방 신뢰가 있어야 돼요. 쌍방 신뢰란 무슨 뜻이냐? 사장은 야, 얘라면은 내가 믿고 맡길 수 있지. 이 사람은 문제없이 일을 다 처리할 수 있지. 나보다 더 잘할 것 같아. 이런 신뢰가 있어야 되고요. 직원이라면 내가 이 일을 처리했을 때 혹시 문제가 생기더라도 사장이 책임은 나한테 있어. 걱정하지 마 라고 해주겠지. 내가 안전하겠지. 혹은 위임을 받아서 잘 해결해냈을 때 그만한 보상이 따르겠지. 이렇게 믿음이 서로 있어야지 서로 진정한 위임을 하고 시스템을 만들 수 있다는 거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이 쌍방의 신뢰를 얻을 수 있냐? 그 방법이 바로 이해, 서로 이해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요, 입장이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지구 인구가 거의 팔십억 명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팔십억 개의 입장이 있는 거예요. 같은 가족끼리도 건건에, 건건에 따라서 입장이 다르잖아요. 그러면 회사 사장과 직원 사이엔 어떨까요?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러면 서로 신뢰를 가져가려면 어떡할까요? 서로 입장을 일치시키려면 어떡할, 어떡할까요? 그 사장과 직원의 입장 차이를 줄일 수 있는 서로 대화하고 이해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장님이 야, 네이버 마케팅 좀 해봐 라고 했어요. 근데 사장님의 의도는 뭐였냐면 네이버 지도에 우리 회사 등록하고 플레이스 상단 노출을 좀 시키게 광고를 한번 돌려보자. 그리고 블로그 상단 노출을 시키려고 키워드를 포함해서 글을 작성해보고 고객들에게 블로그 이벤트를 해볼까? 그러면 되겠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 근데 직원은 그 배경 지식이 있어요? 없어요. 몰라. 그러면 직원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사장님이 마케팅 하라는데 어떻게 하지? 하고 검색해보겠죠. 네이버 마케팅 검색하고 찾고 배경 지식 쌓고, 아 그럼 이제 해볼까? 라고 하면은 사장님이 와서 뭐라 그래요? 했어? 아니요, 안 했는데요. 왜 안 했어? 이렇게 되면 어때요? 이 사람이 뭘 아는 사람인지 모르는 사람인지 할 줄 아는 사람인지 아닌 사람인지에 대한 이해가 없는 상태에서 위임을 하려고 하니 신뢰가 생기겠냐는 거죠. 그럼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마케팅 해봐 라고 했을 때 혹시 너 뭐 하라는 건지 이해했어? 아, 너 이거 플레이스 광고 알아? 아, 몰라? 그러면은 이거 이런저런 방법이 있는데 너가 잘 모르면 공부하고 싶으면 이 사이트를 참고해봐. 아니면은 광고 대행사를 좀 찾아볼까? 그럼 광고 대행사 세 군데만 뽑아서 견적 좀 가져와봐. 뭐 이런 식으로 대화가 됐어야죠. 직원이 뭐를 알고 모르는지를 알고 나서 업무 지시를 했어야죠. 즉, 이해했어야죠. 입장 바꿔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장님이 언제까지 일해? 라고 했어요. 근데 사장님이 직원이 지금 무슨 일이 쌓여 있는지를, 얼마나 많은 일이 쌓여 있는지 다 알아요? 몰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예 알겠습니다 하고 나중 가서 어, 시간이 없었는데요 하면은 서로 이해가 안 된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사장님, 제가 기존에 하던 일이 있어가지고 이거 마치고 하면은 좀 늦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냥 이게 더 급한 거면 이걸 먼저 할까요? 이런 식으로 서로 이야기하면은 혼날 일도 없고 오해할 일도 없잖아요. 이렇게 서로의 지식과 입장에 대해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서로 이해하게 되고 신뢰하게 되겠죠. 그때야 비로소 사장님도 일을 좀 믿고 맡기고 직원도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진정한 위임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시스템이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사업에 실패하는 이유는 뭐냐? 이렇게 이야기 들어주고 서로 이해하는 걸 못해요. 왜? 귀찮거든. 내가 하면 오 분이면 끝나. 근데 얘 입장도 들어보고 가르쳐주고 하려면은 시간을 세 배, 다섯 배 써야 돼요. 힘들어요. 그런데 그거 귀찮아서 계속 미루고 미루다 보면 어떻게 되죠? 뭐 사장님이 계속 몸빵 뛰어야죠 뭐. 아무리 당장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도 사장님도 자유를 얻고 알아서 돌아가는 시스템을 만들고 싶다면 사장님이 생각하는 비전 그리고 업무의 방법 같은 거를 직원들에게 끊임없이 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서로 이해해야 돼요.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최고의 사업을 일궈낸 사람들에게 사업은 잘 구상된 행동체계, 즉 게임을 의미하며 그 게임의 규칙들은 당신이 사업주로서 세상에 대해 갖는 생각을 상징한다. 직원들이 당신의 게임을 신뢰하는 정도는 그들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 게임을 직원들에게 얼마나 잘 전달하느냐에, 그것도 관계를 시작한 후가 아니라 관계를 시작할 때 얼마나 잘 전달하느냐에 달려있다. 일방향적인 신뢰만으로는 시스템은 돌아가지 않습니다. 진정한 신뢰와 위임은 이해에서 비롯됩니다. 그 이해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장이 비전과 어떤 업무 방법을 처음부터 직원들한테 명확하게 하나하나 하나 전달해야겠죠. 이해가 안 된 것 같다, 안 된 것 같다 그러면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전달하고 그들의 입장을 들어봐야겠죠. 이렇게 직원들에게 사장이 원하는 바를 정확히 전달하고 직원들도 자신들의 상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사장에게 전달하는 이런 소통과 이해가 신뢰를 만들고 그런 신뢰가 쌓였을 때 진짜 사업이 탄생하는 겁니다. 제가 아는 수천억대 자산가 분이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사업은 처음부터 끝까지 전달이다. 사업에 관한 불편한 진실 마지막! 복제할 수 없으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만의 독특한 사업 방식이 언제든지 복제될 수 없다면 그것은 진정으로 사업을 소유했다고 할 수 없다. 사업을 통제하지 못한다는 소리다. 통제력을 상실하면 사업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 항상 사업을 처음 시작하면요, 사장님의 실력이 직원보다 월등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아까 말했다시피 사장님들이 몸으로 뛰어요. 그런데 사장님들의 몸은 한계고 하루는 이십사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어느 업종이든 상관없이 벌 수 있는 소득 천장이 생깁니다. 직업이 뭐냐에 따라서 이 소득 높, 천장 높이가 조금 높고 낮고 뭐 이 정도일 뿐이지, 뭐 의사든 배달을 하는 사람이든 아니면은 뭐 공사에서 뭐 인테리어를 하는 사람이든 뭐 하는 사람이든 그냥 결론적으로 천장이 있는 건 똑같아요. 근데 이렇게 사장님 혼자 몸빵 뛰는 상황이 반복되면 어떻게 되냐? 사장님이 아프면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가 돼야 된다? 직원한테 사장님의 능력을 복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요식업으로 예로, 예를 들어 볼게요. 요식업이면은 매장 하나 막 잘 돌리고 수준의 문제를 넘어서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장님이 좀 직원 교육을 잘 시켜. 그래서 요식업 매장 하나는 사장님 없어도 잘 돌아가게 만들어 놨어요. 실제로 이 정도 수준은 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점 하나가 잘 되면은 당장 소득이 꽤 올라가요. 근데 역시나 이것도 천장이 있어요. 왜? 매장 하나에서 하루에 받을 수 있는 손님 숫자는 한계가 있으니까 매출 천장이 있어요. 가격을 맨날 올릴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요식업 잘하시는 분들은 지점을 확장하려고 하죠. 그런데 매장 하나만 좀 자동화시키는 거랑 지점을 확장하는 거는 이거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왜? 지점을 확장하려면 매장 운영뿐만 아니라 가게 인테리어, 설비, 뭐 그 다음에 물건 납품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재고 관리 막 이런 거 다 할 줄 아는 사람이 있어야 되거든요. 보통 사장님들이 그리고 이 스킬을 남한테 전수를 잘 못해요. 근데 그걸 해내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프랜차이즈 대표가 돼서 뭐 몇백억, 몇천억 이렇게 찐부자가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창업자가 매장 하나하나 가서 일하지 않아도 좀 교육 좀 받고 매뉴얼 가지고 있으면 누구나 운영할 수 있는 수준으로, 야, 요식업 하고 싶어? 그럼 이대로 해! 라는 프랜차이즈처럼 이렇게 만드는 그런 방법을 할 줄 알아야, 복제할 수 있어야 큰 부를 이룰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복제할 수 있어야 진정으로 계속적인 가치를 창출하는 사업을 소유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야, 그러면은 알겠어. 근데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걸 하려면 뭘 해야 되냐? 우리는 원형 모델을 만들어야 됩니다. 원형 모델이 뭘까요? 진짜 누가 와도 아, 이대로 하면 되는군요 라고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사업 설명서 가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더 쉽게 말해서 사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이렇게 저렇게 라고 그냥 기록해 놓는다, 매뉴얼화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원형 모델은 기술 수준이 가장 낮은 사람들에 의해서도 운영이 가능해야 한다. 원형 모델은 흠잡을 데 없이 질서가 잡힌 곳으로 자리매김해야 한다. 원형 모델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은 업무 지침서로 문서화해야 한다. 원형 모델은 고객에게 한결같이 예측 가능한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 원형 모델은 유니폼, 색, 복장, 시설 규정을 적용해야 한다. 쉽게 생각해 사업의 A to Z를 다 정해놓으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장님들이 대부분 바쁘다 보니 이런 거 할 생각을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복제를 못해요. 알려줄 수가 없어. 그러니 계속 사장님 몸을 갈아넣게 되는 거죠. 왜 모든 것을 기록해야 될까요? 여러분이 어떤 사업을 하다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그 문제가 한 번만 생기고 끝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언젠가 무조건 또 생겨요. 근데 그때마다 아, 그때 어떻게 했지? 라고 하면서 머리 써가면서 창의적인 해결책을 만들 수 있을까요? 쉽지 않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기록으로 남겨놓으면 나중에 어 그때 이거 이렇게 했어요 라고 그냥 처리하면 되겠죠. 다음번에 그 일을 안 해도 되겠죠. 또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으면 어때요? 다음번에 똑같은 사업을 확장할 때, 예를 들어 뭐 프랜차이즈를 하거나 다른 지점을 낼 때 그 기록이 매뉴얼이 되는 겁니다. 콜센터 생각해보면 됩니다. 어디 콜센터에 전화를 하면요, 어떤 상담사가 전화를 받아도 비슷한 친절도로 동일한 답변을 해줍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상담하면서 눈앞에 매뉴얼을 띄워놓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검색해서 답변을 하거든요. 이렇게 사업에서 일어나는 일, 응대 매뉴얼 이런 것들이 다 기록이 되고 매뉴얼화 되어야 사업이 주먹구구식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사장님 혼자 몸빵 뛰는 게 아니라 시스템으로 많은 사람들이 복제가 복제를 할 수 있다. 그래야 사장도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이걸 모르고 문제, 터, 문제 터질 때마다 했던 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절대 자유를 얻을 수 없겠죠. 그럼 이걸 언제부터 해야 될까요? 사업을 시작하는 순간부터 나중에 복제할 것을 염두에 두고 기록하고 매뉴얼화 해가야 되는 겁니다. 복제해야 된다. 복제하지 못하면 가치가 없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업을 시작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약간은 불편할 수 있는 그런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첫 번째, 온전한 자유. 정말 에스엔에스에서 말하는 그런 자유란 있을 수 없다. 왜? 사업을 한다는 것은 책임을 진다는 뜻이고 그 책임을 책임에는 필연적으로 자유의 상실이 따라오게 되어 있다. 두 번째, 신뢰의 역설. 내가 믿는다라고 그냥 맡기고 위임한다고 다 돌아가지 않는다. 신뢰란 일방향적이어선 안 되고 쌍방향적이어야 된다. 사장님이 원하는 게 뭔지를 정확하게 전달하고 직원의 상태가 어떤지를 정확하게 전달받아서 서로 이해할 때 상호 신뢰를 가질 수 있고, 그래야 진정한 위임, 진정한 시스템화가 가능하다. 세 번째, 복제할 수 없으면 의미가 없다. 사장님의 능력을 직원에게 복제해내지 못하고 우리 지점을 다른 지점으로 복제해내지 못하면 사장에게 자유란 있을 수 없다. 제가 특히 관심 있는 주제가 요즘 이 사업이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왜냐? 자본주의에서 결국 부자가 되려면 사업 아니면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사업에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콘텐츠로 업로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젠가는 나도 나만의 사업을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서 좀 요새 문제를 겪고 있다, 막힌 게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을 전달해 주시면 그분들에게도 저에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